아, 진짜 고민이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 항상 고민이고. 되게 자신 있거든요. 좀 말 알아서 잘 풀어가지고. 나 한번 놀러 갈게. 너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링 같은 것도 있어?
Ears hang low, do they wobble to and fro? Can you tie them in a knot? Can you tie them in a bow? Can you throw them over your shoulder like a continental soldier? Do your ears hang low? Do your ears flip out? Can you waggle them about? Can you flap them up and down as you fly around the town? Can you shut them up for sure when you hear an awful bore? Do your ears stick out?
근데 지금은 뭐
근데 어머니 소파 좀만 큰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안 해. 그냥 해. 자꾸 그 이모부 와가지고 앉아만 해가지고 거기다 안 붙여 우리는.
저희가 나중에
아니 가족 사진.
어.
벌써
어.
어제 내려오는데 참 힘들지?
막혔을 건데 좀?
어제요?
어제
토요일이라 금요일이라.
어제 그 구리 쪽에.
주하민 생일 축하해. 아이고. 주하민 생일.
주하민 생일이야 오늘?
어, 하민이 생일이야 오늘.
앞으로 못 가고 다리만 파닥파닥 거려. 엎드려가지고 파닥파닥 거려.
발 파닥파닥해?
응. 아니.
물?
밥을 조금 더 넣으라 그랬지.
아, 노래 있어? 아, 하지 마.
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노래를 내가 몰라.
비가 오면 끊어집니다. 그다음 뭐지?
노래 여기서 이런 이제 이거 치우고 나서 힘들잖아.
응.
그러면 저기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
저기 앉아서 쉬어? 응.
음악 틀어놓고 너무 좋아.
그니까 너무 좋다.
응. 원래 저기가 길어. 엄청.
사장님 굉장히 친절하시네. 아빠 봤어? 아빠 봤어?
주서방아 저기 앉으면 안 돼.
이모도요?
응. 의자 큰 거 하나 가서 여기 남자 사석이야.
다음에 튼튼한 거 하나 들고 와야겠네요.
이쪽은 남자 사석.
주물주물. 크게 크게 먹을까 이제?
주서방도 배고플 텐데.
아, 저 요즘 적게 먹어서.
아, 다이어트예요?
적게 밥 한 그릇 먹잖아, 그지?
그럼.
사실 여름이 와가지고.
보면 안 돼.
이거 밑에 봐.
찢어져.
그 채윤이가 먹나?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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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자기 먹지 마.
너도 가서는 안 될 거야.
빰. 빰.
초상권 달라 그래.
오, 잡았다. 오, 유도야, 유도? 응? 아, 채윤아.
채연아, 채연아, 입맛 따시지 마.
하민이 쫄았다, 지금. 바짝 쫄았다, 얘 지금.
아니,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채윤아, 하민이는 머리 잡으면 안 된다.
어.
가뜩이나 지금 예민하다, 하민이는.
다 안 좋지?
응. 180.
어, 조금밖에 안 좋네.
아이고 배불러. 배고파서 많이 잘 먹네. 아, 옳지.
밥 먹어. 예.
아이고.
네네.
아, 어이구, 어이구.
계속 삼촌한테 있어.
냠. 아, 아이고, 구구구구구, 잘.
한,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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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아니, 채연이도 신났는데? <laughs> 하민아.
뭐야?
남편이야. 아무것도 없잖아.
인천 한번 가야지.
남편 대신 내가 먹기로 했는데.
우리 형님하고 다시 다음에 한번 같이 인천이나 김포나.
어, 뭐. 김포.
인천이나 김포나.
김포로 온대.
너무 좋지, 나는.
한번 가기로 계획은 세웠는데 여기 1박 2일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다 좋지.
응. 사이 안 좋아하면 우리 가야 되잖아.
들어봐 그래요.
응.
알겠어.
응, 그럼 사이 좋아야지.
친절해. 친절하다고 하지.
친절한 장씨라고.
눌러볼까? 한번 눌러볼까? 오. 와! 잘한다. 오, 소리도 난다.
저거 마음에 드는데 하민이?
하민이? 하민이?
주함이 봐봐.
하민이 팔 좀 걷어줘. 저 하민이 팔 좀 걷어.
지금 너무
김치 해봐, 장치야. 김치. 김치 해봐. 장치야, 김치 해봐.
김치 어떻게?
장치야, 김치 어떻게?
많다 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귀엽다.
한 번 더.
아유.
싫어? 엄마.
하민이? 주하민?
아민아, 더 해봐. 하던 거 마저 해봐.
어디서 왔나? 커다란 곰 한 마리 커다란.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